주진우 이야기입니다. 주진우 왜 그랬을까요? 첫 번째는 버릇입니다. 검사 버릇 남 못 준 겁니다. 두 번째는요, 주진우가 참 정치적 욕심이 많답니다. 기가 차가지고 주진우가 친한과 친윤계의 중간에 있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요, 친윤계가 당권을 잡든 친한계가 당권을 잡든 PK의 스타 정치인이 되어가지고 큰 정치를 한번 해보겠다는 꿈이 있답니다. 그래서 저격수를 자처했답니다. 근데 헛다리 짚은 거죠. 첫 번째는요, 김민석의 재산 의혹이라는 것이 사인 시절에 있었던 일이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은 지금 법률적으로 사인 시절에 경조사 문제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. 그리고 국회의원들의 출판기념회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. 주진우가 그런 이야기합니다. 검은 봉투법 만들어야 된다. 즉 출판기념회에 대해서 신고하도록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데, 그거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동의 받아왔습니까? 국민의힘 의원들은 출판기념회 안 합니까? 국민의힘 의원들한테도 주진우가 지금 왕따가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